네, 제가 오늘 오전에 경찰서에 다녀왔어요. 네, 경찰서에 다녀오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야 될 것이 생각나서 이 영상을 찍고 있어요. 자, 오늘 내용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소를 당하셨다면 꼭 알고 계셔야 될 내용이에요. 뭐 고소 안 당하셨더라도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죠. 만약에 여러분께서 고소를 당했습니다 라는 키워드로 이 영상을 검색해보고 들어오신 거라면 많은 경우 여러분에게 경찰서에서 또는 수사기관에서 문자 또는 전화가 왔을 거예요. 자, 여러분이 평소에 경찰이나 수사기관으로부터 연락을 받는 일이 많이 없을 거예요. 평생에 몇 번이나 있겠어요. 경찰서에서 연락이 오게 되면 당황하게 되죠. 패닉에 빠지는 거예요. 보이스피싱 같기도 하고. 그런데 경찰은요, 이 보이스피싱처럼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는 경우는 없어요. 이 보이스피싱 관련된 얘기는 다음 기회에 제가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경찰에 다시 한번 전화를 해봐도 아, 내가 이거 조사 받는 거 맞냐 라고 해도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얘기를 안 해줘요. 경찰은 막연하게 조사가 잡혔다고만 말해줍니다. 답답하죠. 그래서 우왕좌왕하시죠. 그러다가 심지어 아무런 대비 없이 조사를 받으러 가시는 경우도 있었어요. 자, 여러분이 모든 상황에서 변호사가 필요하지 않겠죠. 물론 있으면 당연히 좋겠습니다만은 막연하게 잘 해결되겠지, 나는 결백하니까 라고 생각하거나 그렇게 엄중한 상황인지 모르고 갔다가 크게 당하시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렇게 엄중한 상황인지 몰랐다, 내가 처벌받는 거냐? 그렇게 나중에 말씀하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꿀팁 하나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에게 형사분이 연락이 왔다면 10중 8구는 조사 일정을 잡으려고 전화를 한 걸 거예요. 때로는 뭐 문자로 조사가 잡혔다고 할 수도 있고, 이때 와라고 전화를 하는 경우가 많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일정을 보고 나서 만약에 그 일정이 좀 여유가 있다면 괜찮겠지만 좀 타이트한 경우, 바로 이번 주라거나 뭐 급하게 잡혔다거나 그렇다면은 경찰에게 부탁을 해서 일정을 좀 연기하셔야 돼요. 이번 주 수요일날 오세요 라고 하면은 아, 그 수요일에는 조금 사정이 있는데 다음 주로 미뤄주세요 라고 부탁을 좀 해야 됩니다. 경찰분도 정말 평소에는 굉장히 친절하신데 여러분들이 범죄자인 경우, 피고소인인 경우에는 친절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조사 일정까지 연기해달라고 하면 이 경찰분들이 굉장히 바쁘신데 또 싫어하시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사 일정을 연기하셔야 돼요. 왜일까요? 여러분의 방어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필수적이기 때문이에요. 자, 왜 그런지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을 고소한 그 고소장, 고발장을 확보하는 거예요. 자, 이 고소장, 고발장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혐의로 어떤 내용으로 조사를 받고 있는지 대략적으로 추측할 수 있는 그 내용들이 있겠죠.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혐의로 조사를 받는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내용을 통해서 필요한 부분을 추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반대로 적이 어떤 전략으로 나를 고소했고 어떤 내용인지 전혀 모른다면 최선의 전략을 선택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고소장 반드시 반드시 조사 전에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저희 같은 변호사에게는 당연한 일인데 잘 모르시겠죠? 그렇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단순해 보이지만 중요한 팁이에요. 고소장 확보하는 팁 두 가지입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저는 당연히 온라인을 추천합니다. 자, 온라인으로 고소장 확보하는 방법 어려워 보이죠? 근데 쉬워요. 인터넷과 공인인증서만 있으면 됩니다. 인터넷 창에서 정보 공개 포털을 검색합니다. 여기 회원가입하시고 로그인 하신 후 청구 신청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런 페이지가 뜨죠? 여기서 이 청구기관 부분은 여러분께 연락을 온 문자, 전화가 온 그 관할 경찰서입니다. 제목은 고소장 정보 공개 청구로 하시면 되고, 고발장인 경우에 고발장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자, 내용은 피고소인의 혐의 사실을 확인하면서 자기 방어권을 충분히 행사할 수 있도록 고소장의 혐의 사실 부분을 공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기재하시면 돼요. 공개 방법 부분은요, 수령 방법은 뭐 편한 방법으로 받으시면 되는데 저는 역시 온라인을 추천하니까 온라인 정보통신망으로 선택을 해줍니다. 만약에 저는 추천하지 않지만 직접 수령을 원하신다면 이 부분에 사본 출력물이나 복제 인화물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청구를 해두시면 경찰 수사 서류 열람 복사에 관한 규칙에 의해서 우리를 고소한 그 고소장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10일 이내라고 되어 있죠. 이 고소장 내용 회신을 10일 이내에 하라고 되어 있어요. 최대 20일인데, 그래서 맨 처음에 경찰서에서 연락이 와서 조사 일정을 잡더라도 최소한 10일 이상 여유를 두고 조사 일정을 연기해 달라고 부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최근에는 민원 처리가 굉장히 빨라져서 거의 일주일 이내면 오는데 혹시 모르니까 10일 이내로 연기를 해두는 게 가장 좋겠죠. 자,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조사 전에 여러분들이 고소장, 고발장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오프라인으로 받는 방법도 있다고 했죠. 자, 오프라인은 직접 그 경찰서로 가서 정보공개 청구를 하는 겁니다. 민원 창구로 가서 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런데 제가 추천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이 정보공개 청구에 관한 법률 또는 규칙에 따르면 10일 이내에만 회신을 하라고 돼 있어요. 바로 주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바로 주면은 직접 가서 받는 것도 좋은데 또 한 번 더 와야 돼요. 10일 이내에. 그러면 한 번 더 와야 되죠. 아, 귀찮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간은 굉장히 소중하니까 저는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이 정 경찰서가 가까운 데 있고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다면은 오프라인으로 신청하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만은 가능하면 온라인으로 받아보시는 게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고소장, 고발장을 확보를 하고 이 내용을 본 후에 정확한 여러분의 혐의를 추측해 볼 수가 있겠죠. 만약 여러분이 변호사 상담을 하더라도 더 정확한 상담이 되겠죠. 여러분의 고소장 내용을 확보했으니까. 자, 이렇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고소장을 먼저 확보하시라는 겁니다. 자, 오늘의 내용 세 줄 요약. 자, 첫 번째, 여러분이 만약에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으러 오라고 연락을 받았다면 충분히 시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조사 일정을 연기해두라. 두 번째, 그 연기해둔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의 고소장, 고발장을 확보해 두셔야 된다. 자, 세 번째, 여러분들이 고소장을 확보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온라인, 오프라인이고 가능하면 온라인을 추천한다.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검색창에서 정보 공개 포털에 가면은 신청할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이 경찰서에서 조사가 잡혔다 하는 연락이 왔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제일 좋은 건 여러분들 고소장 안 받고 사는 것이 가장 좋겠죠. 자, 오늘도 저는 실전 법률을 알려드리는 현창윤 변호사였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